건강은 약보다 밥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하루 한 번 이상 밥을 짓고 먹습니다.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밥 짓는 순간에 몇 가지 재료만 더해도 몸에 이로운 천연 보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은 매일 먹는 밥에 넣기만 해도 약보다 좋은 식재료를 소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검은콩 서리태, 서목태. 검은콩은 밥에 넣는 대표적인 건강 곡물입니다. 특히 검은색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 혈관 건강, 노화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장 건강, 피부 탄력 개선의 효과, 흰쌀밥보다 영양 균형이 훨씬 뛰어납니다. 통마늘, 마늘은 전통적으로 자연의 항생제로 불립니다. 익히면 매운맛은 사라지고 구수한 감칠맛 플러스 면역력 상승 효과가 더해집니다. 소화 기능 개선, 면역력 향상, 항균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들깨가루, 들깨는 칼슘, 오메가3 식물성 지방이 풍부한 대표적인 두뇌 혈관 건강 식품입니다. 관절, 뼈 건강 강화, 두뇌 기능 개선, 혈중 콜레스테롤 조절. 밥 짓기 전 1큰술 넣어도 되고 밥 다 된 후 따뜻할 때 위에 살짝 뿌려도 오케이.